이 시간에는 여호수아 10장 12절에서 15절의 말씀으로 태양이 머물고 달이 그치다라는 제목으로 복음을 알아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모리는 산중 사람인 것입니다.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붙이시던 날에 그랬습니다. 민수기 21장 21절에서 22절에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가로되 우리로 당신의 땅을 통과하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공히 마시지 아니하고 우리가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대로로만 통행하리이다 하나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으로 갈 때에 아모리 땅을 통과하기를 요청했으나 아모리 사람들이 허락지 아니한 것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 이르시고 증언을 보이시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가 되신 것을 입증하셨으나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들이 믿지 아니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을 가는 도중에 아모리 땅을 지나야 하는데 아모리 왕이 그것을 허락지 아니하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들이 믿지 아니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8장 9절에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르시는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고 스스로 율법을 준행하여 의롭게 되었다고 하는 자를 두고 아모리 산중 사람, 아모리 사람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르시는 말씀이 대속의 은혜를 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르시는 대속의 은혜는 평지의 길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관원들이 주장하는 것은 오르지 못할 율법의 행위를 주장해서 율법의 행위를 준행해서 구원을 얻고자 하는 것을 두고 산중 사람, 아모리 사람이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4절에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사랑과 겨루어 이김으로 야곱이 이스라엘이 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이김으로 이스라엘이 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 29절에서 30절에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그랬습니다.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붙이신 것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을 믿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을 예수 그리스도께 붙이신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는데 그 길을 막는 사람들을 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긴 것 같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의 행위에 있는 사람을 믿음으로 점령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고하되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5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그랬습니다. 여호수아 <clears throat> 여호와의 구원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또 여호수아는 예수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목전에서 여호와께 고하는 것과 같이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여호수아의 말대로 태양이 기브온 위에 머무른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에게 성령이 머물러 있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태양이십니다. 해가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돋는 해로 의로운 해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3년 반 동안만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제자들이 성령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이 오실 때까지 사역을 하는 것을 두고 태양이 머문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그랬습니다. 시편 89편 37절에 또 궁창에 확실한 증인 달같이 영원히 견고케 되리라 하셨도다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를 증거한 선지자들을 두고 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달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합니다. 해는 스스로 빛을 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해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을 내신 그 말씀을 받아서 대언하는 것을 두고 선지자, 즉 말해서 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달은 해의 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을 달 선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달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말씀을 대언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저희들이 달이 되는 것입니다. 거울에다가 빛을 비추면 거울에서 그 빛을 그대로 반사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말씀을 가감하지 아니하고 대언하는 것을 두고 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지자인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15절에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함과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달이 아얄론 사슴의 언덕입니다. 골짜기에 머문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대속의 은혜를 들은 자들이 죄인들을 찾아가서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는 일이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계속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20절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가 없다 하니 그랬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들이 성령을 받음으로 확실한 증인이 되어 빠른 사슴의 발과 같이 온 천하에 복음을 전파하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방인들은 골짜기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믿었기 때문에 우리가 대로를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사슴과 같이 빠른 발로 아얄론 골짜기에 가야 되는 것입니다. 즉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언약 들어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이방인들에게 우리가 빠른 걸음으로 복음을 전파로 나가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태양이 머물고 달이 그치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도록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3절에 이 동네에서 너희를 핍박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3년 반 동안 증언을 보이시고 대속의 은혜를 이루신 것을 보고 들은 제자들이 예수께서 그리스도가 되신 것을 증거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던 관원들이 핍박하였는데 성령이 임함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사역을 하게 되는 것을 두고 태양이 머물고 달이 그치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도록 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 족속들을, 일곱 족속들을 다 멸하기까지, 다 점령하기까지 태양이 머물고 달이 그친 것을 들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3년 반 동안 일러주신 그 복음으로 세상 끝까지, 땅 끝까지 복음이 전파되어야 끝이 온다고 하신 말씀을 이루시기를 원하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다 전파되면은 끝이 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다 점령하면 전쟁이 끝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가 온 땅에 전파되면은 복음 전할 것 없이 예수님이 오시게 되는 것입니다. 야살의 책에 그랬습니다. 사마 1장 17절에서 18절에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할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그랬습니다. 국사를 기록하는 한 사람인 야살이 기록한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나라의 중대한 일들을 기록하는 사람이었던 야살, 즉 말해서 국가의 중요한 일들을 기록하는 책을 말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2장 49절에 내가 내 자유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룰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말을 들으시고 태양과 달을 멈추게 하신 것과 같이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언약을 다 이루시고 그를 믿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사역을 맡기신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라서 하나님을 본 자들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백성들에게 전파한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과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을 하고 계시는 것을 두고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자들이, 목소리를 들은 자들이 없었는데 유대인들은 다 듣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1절에서 22절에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할 것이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의 말을 들으시고 태양을 멈추고 달을 멈추게 하셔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싸우신 것과 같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모든 죄인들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싸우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여호수아를 도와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들을 쳐서 이기게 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인들을 도와서 율법을 폐하시고 대속제물이 되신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그의 자손들은 평생을 싸워도 이기지 못할 죄의 싸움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싸워주시는 것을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길갈 그랬습니다. 길갈은 굴러가다, 돌고리 이런 뜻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을 길갈의 진으로 인도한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죄인들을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국민들을 길갈에다가 진지게 한 것처럼 <clears throat> 하나님의 언약 들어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의 은혜를 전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 율법을 준행한 모든 수치가 굴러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튼튼한 돌고리, <clears throat> 고리라고 합니다. 돌고리에 우리를 언약의 줄로 묶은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저희들이 천국에 다다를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앞서가시고 우리는 뒤따라가는 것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그랬습니다. 창세기에서 말라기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말씀이신 것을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신 말씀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대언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언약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말씀으로 해석이 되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창세기에서 말라기까지 모든 말씀이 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말씀이신 것입니다. 이것을 모르면은 여호수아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을 길갈에다가 진치게 한 것처럼 저희가 그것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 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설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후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대속의 은혜를 믿고 성령을 받은 자들이 여호수아이며 증인인 선지자가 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었고 성령을 받았고, 그러므로 저희들이 달이 되고 또 여호수아가 되고 우리가 모든 사람들을 길갈에 진을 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에 모든 수치를 다 떨쳐버릴 수 있는 천국 백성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자격을 가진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 지금도 이방인들은 애굽의 수치를 안고 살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죄와 허물이 그대로 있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들을 다 떨쳐버리고 굴러가게 만들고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천국에 가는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죄를 안고는 천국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게 함으로 이 세상 모든 수치를 다 떨쳐버리고 이제 천국으로 가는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희들은 이제 빠른 발을 가진 사슴과 같이 아얄론 골짜기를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